최근에 우연히 삼십 대 여성이 세계여행을 다니고 수많은 일을 해오며 하고 싶은 일을 찾기 위해 열심히 살아가고 있다는 기사를 보게 되었다. 나는 왠지 모를 동질감이 느껴지기도 했고 그 과정에서 여러 모진 순간들이 참 많았을 텐데 쉽게 무너지지 않은 그녀가 참 대단하기도 했다. 하지만 마음 한켠에는 여전히 확실히 자리를 잡지 못한 채 어려운 도전을 이어나가고 있는 게 조금은 씁쓸하게 느껴지기도 했었다. 어쩌면 그녀의 모습에서 내 모습이 보여 그런 걸지도 모르겠다. 그런 나는 기대보단 걱정스러운 마음으로 한번 댓글을 읽어봤었다.
평생 하고 싶은 일만 찾다가 뒤지세요.
엠지 백수의 개쩌는 자기 합리화네. 제발 정신병 치료 좀 받아라.
하고 싶은 일 찾는다고 개소리 마세요. 그런 건 없어. 일은 그냥 참고 하는 거야.
야, 남들은 병신이라서 하기 싫은 일을 참고 살겠냐? 인생이 원래 그런 거라고. 제발 정신 차리고 공장이라도 들어가.
아, 정말 너무도 못돼 처먹었다. 내가 누누이 얘기하지만 인생에는 그렇게 살아야 돼 라는 정해진 틀 따위는 없다. 그저 자신의 삶에 있어서 각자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의 우선순위만 존재할 뿐인 것이다. 그러니까 누군가는 부와 명예, 성공이 일순위지만 어떤 누군가는 가족, 친구처럼 지키고 싶은 무언가를 일순위로 여기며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자기 발전, 자아실현과 같은 스스로의 본질 구현이 일순위이기도 한 것이다. 여기서 세부적으로 직업에 대해 얘기해보자면 누군가에게서 직업은 생계를 위한 그저 고된 노역 정도로 정의되지만 다른 누군가에게 있어 직업은 자신의 삶을 좀 더 행복하게 보충해줄 수 있는 고마운 보조수단 정도로 생각하기도 할 것이다. 그런데 참 신기하게도 어떤 사람들에게 직업은 마치 그 사람의 인생 그 자체로 여겨지기도 한다는 것이다. 그렇다. 이건 틀리고 맞고의 문제가 아니다. 스스로가 정의한 가치관대로 그렇게 열심히 살아가면 될 뿐이다. 나는 추측건대 무지성 악플을 다는 사람들의 머릿속엔 직업을 사랑한다는 것이 어떤 전설 속에 내려온 이야기나 신화 속에 나오는 이야기라고 믿는 경향이 있는 것 같다. 하지만 어찌 모두가 그들처럼 직업을 고된 노역으로만 여기며 살아가겠는가. 한번 주변을 둘러보면 자신의 일을 더 잘하고 싶고 자신의 직업을 소중히 사랑하면서 열심히 살아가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존재한다. 그래서 오늘은 이런 일들이 상상 속 이야기가 아니라는 걸 한번 전해보려 한다. 이분은 회계사 특채경찰로 입사하신 이진아 수사관님이다. 수사관님은 예전에 아주 잘나가는 회계법인에 재직하셨는데 경찰로 이직하지 않았다면 현재 연봉이 아주 상당했을 거라고 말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가 경찰로 이직을 하게 된 건 회계법인 재직 당시 내부 횡령 사건 회계 추적을 도맡아 주말에도 야근까지 해가며 열심히 추적한 끝에 사건을 해결할 수가 있었는데 그때의 굉장한 짜릿함과 그 과정에서 돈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관찰하는 게 너무나 재밌었다고 한다. 그것이 계기가 되어 자신이 해보고 싶은 일에 도전하게 되었고 현재는 연봉이 삼분의 일로 줄었지만 여전히 엑셀을 통해 숨겨진 숫자를 찾아내는 일이 자신의 적성과 너무나 잘 맞고 재밌다며 자신의 직업을 너무나 사랑하고 있다고 한다.
다음은 무신사 엠디 임민영 팀장님이다. 아마 이분이야말로 덕업일치를 이루신 분이 아닐까 싶다. 신발을 엄청 사랑했었던 그는 과거에 생각했었다. 어쩌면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내 적성을 좀 더 잘 발휘할 수 있는 일이 있지 않을까? 라며 상품을 기획하여 판매하는 엠디 직무로 무신사에 입사하는 도전을 하게 되었다. 그의 예상대로 자신이 가장 좋아하는 것으로 가장 잘할 수 있는 일을 했더니 회사 내에서도 큰 성과를 거두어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받을 수가 있었다. 그러나 그에게도 한때는 힘든 시기가 있었다. 그때의 그는 하루의 절반 이상을 회사에서 보냈는데 혹시나 내가 언젠가 쓸모가 없는 사람이 되어버리면 어쩌지? 그럼 나는 뭐가 되는 거지? 라며 스스로의 존재 여부를 고민할 정도로 자신의 일을 사랑했고 잘 하고 싶다는 애착을 가졌던 것이다. 그러니까 그에게 일이란 단순한 노동이 아닌 스스로의 가치를 실현시키는 고귀한 수단이었던 것이다. 다음은 모두가 잘 아는 유명 가수 겸 프로듀서인 박진영님이다. 누구나 그의 명성과 성공은 이미 다 알고 있겠지만 부족한 것 없이 걱정 고민마저 없을 것 같은 그에게도 아주 오래전부터 자신을 두렵게 만드는 것이 있었다고 한다. 그건 바로 콘서트를 한다고 했을 때 표가 팔리지 않는 것이었다. 그건 그가 수입적으로 손해를 보는 걸 두려워하는 게 아니다. 그러니까 그가 진정 두려워했던 건 점점 자신을 찾아주는 관객이 없어져 더 이상 관객을 위해 노래를 할 수가 없게 되는 것이었다. 그는 모두가 알겠지만 커리어가 어마어마한 천재 뮤지션이다. 분명 이 일을 오랫동안 하면서 창작의 고통과 대중의 평가 속에서 이 직업이 아주 진절머리 날 정도로 싫어질 법도 할 것이다. 하지만 그는 말했다. 팔십 년대 음악과 미술, 춤을 가장 사랑한다며 이번 앨범 역시 그런 풍이라고 마치 신난 아이처럼 행복하게 떠들어댔었다. 그런 그는 여전히 음악을 만들 때면 자신의 머릿속에 그림이 그려져야 한다며 한 음절을 완성시킬 때도 백분의 일 초 단위를 만져가며 가장 만족스러운 음악을 만들기 위해 오로지 음악에만 모든 애정과 노력을 다 쏟아부어서 연애나 요리와 같은 그 외의 것들에는 절대 신경 쓰지 못한다고 말했다. 이렇게 자신의 흥미와 재능을 잘 갖춘 진로를 선택하여 자신의 직업과 일을 사랑하는 사람이었기에 지금의 그가 존재하고 있는 게 아닐까. 마지막으로 배우 남궁민님이다. 그는 원래 중앙대 공대생이었고 사 학년 때 졸업을 포기했는데 왜냐하면 그 전공이 적성에 맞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런 그는 자신이 좋아하는 게 뭔지 끊임없이 찾아봤지만 결코 쉽게 찾지 못했었고, 그러다 어느 날 우연히 공채 개그맨 탤런트 모집을 보고선 어머니께 한번 해보겠다고 말씀드려봤더니 순간 콧방귀를 뀌시며 너는 그런 걸 할 만한 애가 아니라며 연예인 같은 건 아주 대단한 사람들만 하는 거라고 그의 도전을 쉽게 응원해주진 못했었다. 하지만 그는 그냥 해보면 안 되나 라며 과감하게 도전하기로 했고, 오디션을 볼 때마다 사람들이 자유롭게 연기를 하는 모습들을 보며 이 일이 굉장히 흥미롭게 느껴졌다고 한다. 그리고 가장 인상 깊었던 이야기는 연기를 배워본 적도 제대로 해본 적도 없는 그였기 때문에 보는 오디션마다 줄줄이 떨어졌었고, 아주 운 좋게 엑스트라나 단역을 맡게 되더라도 감독과 스태프들에게 늘 쌍욕을 동반한 무시와 멸시를 당했다고 한다. 하지만 남궁민 배우는 이 연기를 할 수 있다는 게 정말 행복한 일이고 드디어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찾았다는 생각에 그 과정 하나하나가 모두 다 좋았다고 말했다.
그런 그에게는 어떤 청춘 성공기가 펼쳐질 것만 같았지만 안타깝게도 무명 시절이 너무나 길었고 그 과정에서 여전히 쌍욕과 폭행을 당해가면서까지 힘든 순간들이 늘 많았다고 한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멘탈이 다이아몬드급인 그는 오늘도 이 연기라는 걸 할 수 있었구나 라며 지금까지 이 연기 인생을 잘 걸어올 수가 있었다고 한다. 지금의 그는 우리나라의 손꼽히는 연기자가 되었고 개인적으로도 나는 그의 작품 어느 멋진 날을 너무나 좋아하고 스토브리그, 검은 태양, 천원짜리 변호사도 너무 재밌게 봤었다. 이렇게 난 오늘 남궁민 배우의 직업 이야기가 그 어떤 전설이나 신화 속 이야기보다 훨씬 더 감동적이고 울림 있는 실화 이야기란 점에서 이 배우에 대한 존경심과 애정이 더 많이 가는 것 같다. 아마 세상에는 앞서 말한 네 분 말고도 자신의 일을 통해 즐거움, 성취감, 보람, 행복 등을 느끼며 자신의 직업을 사랑하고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다는 걸 잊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리고 만약 자신이 하고 싶은 목표가 있다면 그걸 도전하는 것은 오직 자신의 몫이고 그걸 포기하는 것 또한 오직 자신의 몫이니 그냥 자신이 마음 가는 대로 소신껏 살아가길 바란다. 이렇게 오늘은 오랜만에 내가 가장 관심을 갖고 있는 직업에 대한 이야기를 해봤다. 모두들 잘 아시겠지만 나는 한동안 내가 잘할 수 있는 일, 내가 좀 더 잘하고 싶어지는 일을 찾고 싶었다. 그런데 우리가 하는 일이라는 건 돈을 버는 일이자 누군가의 주머니에서 돈을 빼오는 일이기 때문에 절대로 늘 즐겁고 행복할 수만은 없다. 앞서 말씀드린 네 분 역시 그런 일들을 하면서 분명 힘들고 지치고 포기하고 싶은 순간들이 참 많았을 것이다. 하지만 나는 적어도 나와는 어울리지 않는 일, 내게 없는 재능과 맞지 않은 적성, 흥미가 없는 일로 내 인생 일 순위가 연봉이나 명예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런 일들을 꾸역꾸역 하며 살아가고 싶지가 않았다. 그래서 만약 똑같이 힘들고 지치는 순간들이 있다 하더라도 내가 좀 더 해보고 싶은 분야에서 이 일을 잘 해내고 싶은 마음으로 힘든 순간들과 성취감을 느끼는 순간들을 반복해가며 직업적으로 성장함과 동시에 나 자신의 가치 또한 성장시킬 수 있는 그러한 직업적 삶을 살아가보고 싶었다. 물론 이 생각은 지금도 여전히 남아있다. 하지만 요즘은 조금씩 다른 관점으로도 생각해보고 있는 중이다. 적어도 나와 맞지 않은 일은 제외하되 일은 그냥 돈을 버는 수단 정도로만 가볍게 생각하여 내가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아무 일이나 시작해서 퇴근 후나 주말에 내가 좀 더 좋아하고 해보고 싶은 일들을 하며 살아갈까라며 고민이 되기도 한다. 이건 아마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찾는 과정이 자꾸만 길어져서 그런 게 아닐까 싶기도 하다. 그런데 사실 우리가 어떠한 선택으로 어떤 삶을 살아간다 한들 그 삶 모두가 틀린 건 없지 않은가. 그리고 내가 열심히 계획하고 바란다고 해서 생각한 대로 그대로 흘러가지도 않으며 계획하지 않았지만 의외로 내가 만족하는 다른 방향으로 쉽게 흘러갈 때도 있지 않은가. 그래서 요즘은 마음속으로 너무 꼭 이렇게 살아야지, 꼭 그런 직업을 선택해야지 라는 마음가짐보다는 좀 더 느슨하게 바라보고 좀 더 넓은 관점으로 생각하려고 하는 것 같다. 물론 여전하게도 나의 종합적 결론은 아직까진 해보지 못한 일들이 많아 당분간은 좀 더 내가 잘할 수 있고 내가 좀 더 관심 있는 직업을 찾아가는데 힘을 쏟아보고 싶다는 생각이 든다.
그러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 중에서 나와 같이 진로 고민이 많거나 새로운 일에 도전하시는 여러분들 중 내가 정말 해보고 싶은 분야를 찾았고 그 일의 재능과 적성이 맞는지 확인했다면 누가 뭐라 하든 꿋꿋하게 열심히 해나가길 바란다. 왜냐하면 그게 곧 당신이 행복해지는 가장 빠른 지름길이니까 말이다. 그리고 언젠가 우리의 입에서도 이런 말이 꼭 나오길 바란다. 아, 너무 힘들다. 근데 진짜 행복해. 라고 말이다. 그럼 오늘도 여러분의 삶을 응원합니다. 화이팅!